사실 다방이나 네이버 부동산에 비하면 앱도 잘 못 만들었어요. 안녕하세요. 클린하고 퓨어한 유튜버 자취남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직방, 다방, 그리고 네이버부동산 이 세 개 중에 어떤 어플리케이션이 제일 좋을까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. 개인적으로 제가 이 집 구할 때 한 세 개의 앱을 엄청나게 많이 봤었거든요. 물론 이 세 개 말고도 피터팬의 방 구하기 뭐 이런 거 뭐 여러 가지 많았었는데 제일 많이 썼던 건 이 세 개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썼던 세 개 중에 실제로 제일 안 좋았던 것보다 제일 좋았던 것까지 한번 순위를 매기고 어떻게 집을 구했는지 한번 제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3위부터 갈게요. 직방입니다. 뭐 처음에 한 3, 4년 정도 전에 나왔을 때는 굉장히 막 오, 막 엄청 신기하다, 짱이다 이랬는데 이제는 전 사실 좀 별로인 것 같아요. 일단 제일 큰 단점은 자취방을 구할 때 뭐 보통 뭐 빌라, 원룸, 투룸 혹은 이제 오피스텔 이 세 개 중에 하나인데 직방은 웃긴 게 처음 앱 화면에 들어가면은 아파트, 오피스텔, 원룸, 투룸, 빌라 이렇게 결정할 수 있는데 이 세 개를 다 같이 볼 수가 없어요. 무슨 뜻이냐면은 제가 빌라와 원룸, 투룸과 오피스텔 세 개를 한 번에 다 이제 필터를 걸어서 찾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. 찾으면 찾을래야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이거 한 3분 정도 뒤져봤는데 없더라고요. 어떤 소비자가 3분이나 내가 이거를 찾으려고 더 노력해보겠어요. 그냥 처음에 한눈에 들어왔을 때 없으면 없는 거지. 앱에서 이제 제가 필요한 정보를 찾는 접근성도 그렇게 썩 좋은 것 같지 않습니다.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유명하니까 제일 먼저 깔아서 이제 봤던 앱인데 점점 자연스럽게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. 어쨌든 그리고 좀 이건 좀 여담이긴 한데 광고도 좀 그래요. 일단 보고 가시죠.
북적거리는 데 살면 어때? 사람 냄새 나잖아. 다이나믹하잖아. 세상 한가운데 있어. 어디에 살든 나답게 살자. 직방.
번화가에서 살면 어때? 이분 제 생각에는 절대 번화가에서 안 살아봤을 거예요. 이게 왜 그러냐면은 한 1년 정도 전쯤에 여기 이제 자취를 하기 전에 아는 형 집에서 한두 달 정도 살았던 적이 있어요. 그런데 거기가 진짜 슈퍼 역세권이었거든요. 역까지 한 1분 정도 걸리는 오피스텔이었는데 근데 그 역세권이 문제가 지하철이 지하로 다니지 않고 지상으로 다녀요. 지상. 그러니까 미치겠는 거예요. 이게 왜 미치냐면은 새벽 5시 반만 되면 눈이 떠져요. 첫 차가 지나가니까. 역세권이니까 역에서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그 지하철의 소음이 진짜 엄청난데 누구한테 하소연도 못해요. 진짜 미친다니까요. 뭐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첫 차 뜰 때 나도 일어나서 운동하고 출근해야지 뭐 이런 생각을 가질 수가 있겠죠. 뭐 있는데 하다못해 지하철만으로도 그렇게 짜증나는데 번화가에 있는 그 네온사인과 그 술 먹고 시끄럽게 하는 그것도 뭐 세상 중심에 사는 느낌이라고요? 저는 못 살 것 같아요. 그 다음 2위 다방입니다. 사실 저는 처음 자취방을 구할 때 빌라든 원룸이든 투룸이든 오피스텔이든 전혀 상관없었어요. 제가 원했던 거는 월세가 아니라 전세였고요. 신축이었으면 좋겠다 싶었어요. 뭐 최대 5년 중점적으로 찾았었는데 다방은 필터를 걸어서 검색하기가 굉장히 편했어요. 보시면은 굉장히 세분화해서 검색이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하다못해 내가 몇 층 살고 싶은지부터 준공 연도, 5년 내인지 3년 내인지 이런 것까지 검색을 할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제가 필터를 걸고 나가면은 제가 쓸데없는 정보를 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시간이 굉장히 절약됩니다. 그 다음에 좋았던 거는 자기들만의 이제 알고리즘을 갖고 집이 이 근처에 비해서 가격은 어떤지, 위치는 어떤지, 뭐 다른 것들은 어떤지 점수를 매겨놨고, 한눈에 제가 이곳에 살게 되면 한 달에 실질적으로 집을 위해서만 나가는 돈이 얼만지 대충 알 수가 있더라고요. 이거 자체가 저는 굉장히 좀 세심한 배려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앱을 열었을 때 디테일과 깔끔함이 확실히 타 앱에 비해서는 애니메이션 효과라던가 정보 전달력이 훨씬 좋아서 저는 직방보다는 다방을 애용했었어요. 그 다음 이 직방 다방보다 더 좋은 앱이 있는데 바로 네이버 부동산입니다. 이렇게 말하면 뭐 광고 같기도 한데 진짜 진짜 잘 만들었어요. 매물도 체감상 제일 많았었던 것 같아요. 정확한 제가 알고리즘은 알 수가 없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네이버를 이제 쓰니까 누구나 다 네이버에 일단 자기의 이제 부동산 정보 같은 걸 다 올려놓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제일 정보가 많은 곳이니까 매물도 많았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만큼 그 허위 매물이라고 하죠. 그게 좋아서 실제로 가봤는데 아무것도 없네? 이거 뻥이었네? 다른 거 보라고 하네? 이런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. 그런데 네이버 부동산은 오, 좋다 해갖고 이제 들어가서 보면은 실제로 거래가 완료되었다고 표시를 해주더라고요. 실제로 이 정도 가격에 집이 나가는구나 라는 거를 제가 한눈에 볼 수 있으니까 저는 이게 굉장히 좋더라고요. 개인적인 취향이기도 한데 한눈에 모든 정보를 볼 수 있게끔 간단한 이모티콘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라던가 정보의 배열, 색깔, 글자 크기 이런 게 개인적으로 저는 한눈에 제일 잘 들어왔어요. 물론 다방같이 필터를 제가 원하는 것만큼 세분하게 걸어갖고 볼 수 있는 것도 물론 있습니다. 사실상 정보도 제일 깔끔하게 잘 전달해주고 물량도 많고 앱도 잘 만들어서 개인적으로 네이버 부동산이 제일 제일 좋았습니다. 물론 제 마음속에 1위는 네이버 부동산이지만 세 개 다 쓰긴 했었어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앱 자체를 전적으로 맹신하는 것보다는 정보를 얻는 데 조금 집중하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부동산에 가서 발품을 파는 걸 추천합니다. 신기하게 이제 부동산이 자기만 알고 있는 그런 집들이 이제 몇 개씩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숨겨진 보석을 공개를 안 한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세 줄 요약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이버 부동산은 짱짱이고 그래도 앱은 하나만 깔아서 쓰지 말고 제가 알고 있는 앱은 다 깔아서 한번 무조건 봐야 된다는 거. 그리고 세 번째로 앱을 맹신만 하지 말고 이 앱을 통해서 정보를 안 다음에 발품을 최대한 많이 팔아서 제가 실제로 원하는 집이 어떻게 생겼는지 많이 보시는 게 저는 자취방을 구할 때 제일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여기까지 자취방 구할 때 제일 좋은 앱은 뭘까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. 이 컨텐츠가 마음에 들었다면 여기에는 저의 구독이, 저의 채널의 구독이, 이 양옆으로는 저의 다른 영상들이 있을 거예요. 그거를 보고 즐겨주시면 조금 더 유익하고 재밌어질 겁니다. 그러면은 클린하고 퓨어한 유튜버 자취남이었습니다. 어우, 부끄러워.